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님. 우리 두 번째 상담이죠? 음, 그동안 또 점수가 하나가 더 나왔네요. 어, 지금 그때, 지난번에 상담한 이후에 바로 답장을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 번 해주셨는데, 괜찮고요. 어, 단, 사월달 시험에 꼭 목표 점수를 달성해서 후기로 저에게 굉장한 뿌듯함을 꼭 안겨주실 거죠? 아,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상담을 해볼 건데, 음, 육백십 점. 당시에는 공부를 하나도 안 하고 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월 달에 독학을 했는데 육백팔십오 점이 나왔어요. 근데 이제 공부 방법은 여기 보니까 영단기 알씨 교재를 했고, 그 다음에 어, 천이백 제 엘씨알씨를 풀었고, 그럼 이걸 다 풀었다는 얘기는 문제를 뭐 영단기 알씨 교재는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이걸 다 하진 않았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다 다뤘는데 점수가 지금 육백팔십오 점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지금 삼월 달에도 문제풀이 위주로 하다가 혼자 이제 풀다가 좀 회의가 들었다라고 했는데 절대로 토익은요, 문제를 많이 다룬다고 해서 점수가 팍팍 오르지 않습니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수많은 문제들이 일정한 패턴이 있다는 거죠. 그 패턴을 분석하면, 그리고 그 패턴을 완벽하게 숙지하면 많은 문제를 풀지 않아도 다 똑같은 문제들이에요. 어차피 단어 한두 개 바꾼 거고요. 어, 다 같은 방식으로 문제가 출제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문제 유형을 완벽하게 간파하느냐, 그게 고득점의 비밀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회원님께서는 어, 지금 사월까지 이백 점을 올리셔야 되고요. 그쵸? 지금 육백팔십오 점이고 목표가 팔백오십 점이니까 뭐 딱 팔백오십 점을 목표로 삼으면 안 되니까 이백 점은 넉넉하게 목표 잡으셔야 되는데, 그러면 이상적으로 엘씨에서 백이십 점 올리셔야 되고요. 엘씨 사백오십까지는 끌어당기셔야 돼요. 그 다음 알씨에서 팔십 점. 어, 알씨가 좀 더 천천히 오르거든요. 정말 딱 공부한 만큼만 천천히 천천히 올라가는데 알씨에서 팔십 점. 요렇게 이제 목표를 일단 잡아보죠. 그래서 보통 알씨의 공부를 많이 학생들이 치중을 하는데 결국은 합산 점수가 나의 토익 점수잖아요. 엘씨에서도 점수를 최대한 끌어주셔야 돼요. 대부분 팔백 점 후반대의 목-, 점수를 가지고 있는 학생들은요, 엘씨가 최소 사백오십 이상 만점까지예요. 레인지가. 그러니까 엘씨를 신경 쓰셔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본인이 이제 파악하기를 가장 심각한 건 칠 파트인 것 같은데 시간이 부족하다. 어, 요것도 제가 조금 이따 얘기하겠지만 제 칠 파트 열 시간을 끝내는 팔 세븐이라고 있어요. 거기 오티에서 또는 일 강에서 제가 얘기를 합니다. 학생들이 칠 파트를 얘기할 때 가장 자기는 부족해요 라고 하는 게 시간이 부족하다 그래요. 누구나 다 해당하는 거예요. 음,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이제 하나하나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지금부터 해나갈 것은 우리 사월, 아이고, 어, 사월 시험을 목표로 하셔야 되는 건데, 첫 번째, 어, 삼월 시험은 잊으세요. 삼월 시험은 일단 보세요. 보는데 삼월 시험을 목표로 따로 공부를 하고 또 사월을 위한 공부를 하고 그러시는 게 아니에요. 자, 지금부터 최종 사월을 위한 공부를 알차게 해나가시는 겁니다. 지금 칠백오십, 제 수업 중에 더 칠백오십 시리즈가 있어요. 엘씨, 알씨. 요 두 개가 패키지로 묶여 있을 거예요. 요거 수업을 일단 들으시고요. 알씨 같은 경우는 이천십오 년 버전, 음, 수업이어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가끔 이천십사 년 버전이 올라가 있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거 확인해서, 어, 이천십오 년 버전이 맞는지 확인 꼭 해보시고, 자, 칠백오십 반 수업을 들으면 가끔 오해하는 게 칠백오십이 목표인가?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보통 이 칠백오십 엘씨, 알씨를 완강한 학생들이 어, 성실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완강하고 제가 하란 대로 쭉 따라간 학생들이 대부분 획득하는 점수가 한 평균 팔백칠십 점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딱 혜원님이 가지고 있는 점수 있죠. 육백 점대 중반에서 한 후반 정도 학생들이, 어, 수강하기 가장 좋은 강의예요. 요거를 수강하시되, 자, 엘씨는 이십 강이고요. 그 다음에 알씨는 이십오 강이에요. 하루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 강씩 매일매일 수업을 해나가는 겁니다. 현장 수업을 오면, 이제 실제로 학원에서 수업을 오면 하루에 한 강씩, 하루에 한 강씩 수업을 나가잖아요. 그렇게 엘씨 한 강, 알씨 한 강 이렇게 수강을 하시는 거예요. 음. 그리고 여기다 내가 추가적으로 더 공부를 하고 싶다. 그러면 당연히 추가적으로 해야 될 건 어휘학습이죠. 어휘학습 자료는 지금 학습 자료실에 올라가 있는 게, 것들이 있어요. 여기 제가 쓸데없는 거 하나도 안, 안 넣어놨거든요. 학습 자료실에 올라가 있는 거 한꺼번에 쭉 출력하셔서 처음부터 쭉 공부를 해나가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추가로 또 삼월 달에 지금부터 추가로 외우 자료라고 더 올라갈 것들이 있거든요. 부족하면 이제 그것까지 쭉 외우시면 되고. 음. 자, 가장 중요한 건 하루에 수업을 막 두 강 듣는다, 세 강 듣는다 그게 아니에요. 매일매일 듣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복습을 철저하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여기에 또 추가로 수강하셔야 될 게 열 시간, 아까 잠깐 얘기한 열 시간에 끝내는 파트 세븐인데 요거는 말 그대로 열 시간에 끝내는 십 강 완성입니다. 그래서, 어, 뭐 요거 처음에 나갈 때 칠백오십 엘씨 한 강, 알씨 한 강, 그 다음에 파트 세븐 한 강 요렇게 들어도 되고, 아니면 이틀에 한 강씩 들어도 되고. 근데 또 이론 정리는 한 번에 쭉 끝내는 게 좋으니까, 어, 요렇게 처음에 조금 빡빡하더라도 세 강 정도씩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열 시간에 끝내는 파트 세븐 설명을 해보면 이거는 이제 제가 지금 잠깐 얘기를 하는 것보다 수업 오티랑 일 강 맛보기 강의를 보는 게 더 도움이 될 텐데 칠 파트가요. 학생들이 다 시간이 모자라요. 난이도 자체는 사실 토익 파트 세븐 지문 자체가 어떻게 느껴지세요? 되게 어려워요? 되게 어렵지 않거든요. 해볼만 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학생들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지문 읽고 문제 풀면 되지. 이거를 뭐 따로 그 공부해야 되나? 하면서 그냥 문제를 풀거든요. 근데 결국 시간이 모자라. 왜 모자랄까요? 토익에서 원하는 게 뭐냐면 너 이 지문 어려운 거 읽어 그게 아니에요. 실생활에서 읽는 지문들이기 때문에 되게 어렵진 않아요. 그러나 원하는 정보를 얼마나 빠르게 찾아낼 수 있는가 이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알씨 백 문제, 지문까지 다 합쳐서 알씨 백 문제를 칠십오 분에 풀라고 하는 거죠. 한 문제당 일 분도 안 준다는 거잖아요, 지금. 그죠? 그러니까 속도예요. 그 속도를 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문제에 대한 정답 근거를 어디서 찾는지를 빠르게 간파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 맞아요. 저는요, 지문은 치-, 읽는 건 어렵지 않은데 막 그거 찾는 게 잘 안 돼요. 근데 그것들을 정리를 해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열 시간에 끝내는 그 파트 세븐을 수업을 다 하고 나면 사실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지금 이 세 강좌 추천해드린 게 제 가-, 베스트 강좌거든요. 칠백오십 엘씨, 칠백오십 알씨, 그 다음에 열 시간에 끝내는 파트 세븐. 요 세 가지를 들면, 어, 원하는 목표 점수에 분명히 달성될 겁니다. 그리고 또 해주실 게 있는데 지금 시험 사월 달에 꼭 점수 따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씩은, 일주일에 한 번씩은 모의고사를 치러주셔야 돼요. 토요일이나 일요일에 실제로 토익 시험 보는 것처럼 엘씨알씨 두 시간 동안 쭉 이어서 막 중간에 막 뭐 엘씨 내가 잠깐 못 들은 것 같아 이거 막 되돌리고 이러지 말고 진짜 시험 보는 것처럼 쭉 두 시간 동안 보는 거. 그 두 시간 동안 시험 보는 것도 연습이거든요. 지금 사월달 시험엔 점수를 반드시 내야 되기 때문에 요거 연습해 나가셔야 돼요. 그래서 이 스케줄을 저 그 지금 자료실에, 학습 자료실에 보시면 스케줄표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조교가 관리해주기 위해서 스케줄표가 올라갔는데 그 조교가 관리 꼭 안 해주더라도 회원님 뭐 원하시면 니콜팀 조교한테 신청하셔도 되는데 스터디를, 스터디라는 건 다른 건 아니고 매일매일 관리해드리는 거예요. 수업 들으셨나요? 이거 하셨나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절대 나태해지거나 포기하지 않게. 근데 꼭 그 관리를 받지 않더라도 거기 학습자료실에 나와 있는 그 스케줄표를 보면서 어떻게 내가 이렇게 일정을 잡아내야 나가야 될지 감을 잡으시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이 삼월 이십육일인데 삼월 이십육일부터 이십 강 혹은 이십오 강을 완강을 하면 어, 약 한 달이 걸리잖아요. 너무 빡빡하니까 어, 수업은 하루라도 빼놓지 말고 매일매일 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어, 모의고사를 보는 걸로 음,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모의고사 보는 걸 리뷰하면서 실제 내 문제풀이 감이 어떤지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실제 시험 난이도는요, 칠백오십 엘씨, 알씨에 있는 것만 다 소화하시면 다 푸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추가로 해야 될 게 열 시간에 끝내는 팔 세븐을 열흘 만에 끝내면 이제 칠 파트를 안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이때부터는 모의고사 문제 풀기 시작하는 거죠. 아시겠죠? 음. 그 다음에 칠 파트에 대한 추가 공부 방법은 수업 중에 얘기를 많이 하니까 이제 또 그 이후에 궁금한 게 있으면 또 상담 주시고요. 어, 시간이 얼마 없으니 바로 시작하세요. 아시겠죠? 어, 아무리 바빠도 그냥 그날 당장 시작하시면 이제 쭉 가게 됩니다. 어, 사월까지만 고생해서 우리 꼭 좋은 결과를 뽑아내자고요. 아시겠죠? 화이팅이요.